부어드리는 제물로 피를 흘릴 때가 되었고 세상을 떠날 때가 되었습니다. 자신이 석방되는 게 아니라 죽는다는 사실을 지금 인지한 채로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재미있게 우리가 흥미롭게 바라봐야 하는 이 표현은 무엇이냐면 부어드리는 제물. 사도는 자신의 인생을 쏟아붓는 제물로, 하나님을 향해 쏟아붓는 제물로 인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그렇게 살지 뭐, 그냥 뭐 닥치는 대로 사는 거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사는 거지, 조절하면서 사는 거지, 이런 모습이 아니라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 인생 전체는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하나님께 쏟아붓는 열정과 헌신과 섬김, 그를 통하여 복음이 전파되도록 하는 제물로 자신의 인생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만 그럴까요? 만약에 옛 이야기처럼 그냥 하나의 종교의 경전에 옛날 이야기처럼 우리 신앙의 영웅이 이렇게 살았대. 그렇다면 이 일은 우리랑 아무 상관없고 아주 훌륭한 사람, 저 사람은 참 훌륭해. 2000여 년 전에 참 훌륭한 사람이었어. 그렇게 이해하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경을 그렇게 바라보지 않습니다. 구약부터 신약까지 모든 사람들, 그 성경에 나타나는 모든 인물들은 우리 신앙적 삶의 모본이 되는 것으로 인식하고, 그렇기에 우리 또한 그런 삶의 방식과 태도를 갖추어 나가겠다고 결단하면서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들어 쓰셨다고 우리는 그렇게 믿고 고백을 하지요. 그렇게 본다면 사도만이 아닙니다. 우리 또한 우리의 인생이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건 어떤 상황에 처해 있건 내가 하나님 앞에 쏟아붓는 제물이 되는 것으로 인식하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그 인생이 귀하고 값진 것이 될 수밖에 없죠. 자신의 인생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니라 일상을 통해서 겪어내면서 드려지는 모든 시간과 행위와 공간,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제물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쏟아붓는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내가 얼마나 일상을 충실하게 살아가고 있는가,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일이라고 하는 그 행위를 통해서 그 일 자체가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이 되게 할 수 있는가? 만나는 관계들 가운데서 내가 저 사람과의 관계 가운데 얼마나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제물이 되게 할 수 있는가? 교회로 모여서 지체들과 함께 영적인 교제를 나눌 때 이 영적인 교제가 얼마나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제물이 되게 할 수 있을까? 우리는 이 자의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절대로 쉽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도는 평생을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겼습니다. 교회를 섬겼다는 말은 지체들을 섬겼다는 표현입니다. 섬긴다. 이거 쉽나요? 쉽지 않습니다. 섬김이라고 하는 그 말 안에는 인내가 내재되어 있습니다. 용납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침묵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세상 가장 하기 힘든 일입니다. 속 시원하게 말하면 편한데 침묵해야 됩니다. 마음에 안 드는데 용납해줘야 됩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일인데 손해 보는 것 같은데 참아내야 합니다. 이 일을 행하는 것이 섬김이지 내가 누군가에게 무엇인가를 내가 원하는 것만큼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에 따라서 해주는 게 섬김이 아닙니다. 우리는 종종 그렇게 생각을 했죠. 섬김다. 그러면 내가 상대방에게 무엇인가를 해주는 것을 섬겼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렇지 않습니다. 사도의 삶을 가만히 보면은 그가 무엇을 해냈다라고 자랑한 적이 없습니다. 그가 한 일 모두는 하나님의 능력에 따라 은총 가운데 행해진 일이고, 자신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그 일을 해서 자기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러면서도 그는 참아야 했고 용납해야 했고 그리고 때때로 침묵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전달하되 정확하게 가르치되 그 이상의 선을 넘고 자기 자랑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굳이 자기 자랑을 해야만 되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그 자랑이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덧붙임으로 말미암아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낮췄던 사람입니다.
섬김이라고 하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면서 드러낼 수 있는 최종적인 결과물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섬김은 열매가 아닙니다. 섬김은 열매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에 반응한다라고 하는 그 과정일 뿐입니다. 열매는 다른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인의 삶에 섬김이라고 하는 이 요소가 빠져 있다면 그는 신앙적인 삶의 모습에서 어긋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는 가족들을 섬기죠. 자식들 섬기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아내와 남편 사이에 서로 섬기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인내하고 용납하고 침묵해줘야 되는데 얼마나 어렵습니까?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죠. 아, 이거 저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저게 좋은 건데 알면서도 성인이 된 자녀들에게 말하지 않죠. 침묵하죠. 또 그 삶의 방식을 용납해 주죠. 목구멍까지 올라온 그 말들을 꿀꺽 삼키죠. 참아야 되는 거죠. 속이 터질 것 같은데. 그런데 그게 섬기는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쉽지 않다는 겁니다. 7절 우리 함께 볼까요? 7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 세 가지의 메타포가 나옵니다. 첫째로는 선한 싸움, 이 격투기 선수 이미지입니다. 이 격투기, 지금 현대 격투기하고는 다르지만 어쨌든 격투기의 이미지입니다. 얼마 전에 격투기 선수의 한 인터뷰 이야기하는 거를 들어봤는데 가만히 그 이야기를 듣고 생각해 보다가 아, 그렇구나, 저 말이 맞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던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그 격투기 선수가 하는 말이 자신은 1년에 두세 번 잡히는 시합을 위해서 운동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자기 전까지 자신의 루틴에 맞게 끊임없이 운동을 해 나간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경기가 잡혀서 그 경기에서 지게 되면 내 운동량이 부족했던 거니까 그 운동량을 더 늘려서 그 다음번에는 패배한 이후에는 운동량을 늘려서 더 강도 있게 운동을 하고, 승리하면 그 운동량을 유지하다가 또 패배하면 더 많은 운동량을 늘려서 운동을 한답니다. 그래서 시합을 위해서 자신이 운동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 가운데서 그냥 꾸준하게 그 운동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군요. 참 다른 생각, 그냥 좁혀는 운동이니까 생각 없이 하는 건 줄 알았는데 나름대로의 자기 철학이 있는 선수여서 의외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리스도인들도 그렇죠.
내가 어떤 순간을 위해서 능력을 배양시켜 나가야 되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저 우리의 일상 가운데 꾸준하게 해내야 하는 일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기도도 마찬가지고 말씀 묵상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저 꾸준하게 해나가다가 우리의 삶의 위기가 닥쳐올 때, 아, 우리의 영적 생활이 부족했구나라고 판단이 들면 그 영적 생활의 강도를 높이면서 우리를 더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달리기 선수 이미지죠. 달리기 선수, 마라톤 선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유난히 빨리 뛰려고 하지도 않고 유난히 느리게 뛰지도 않습니다. 자신의 페이스대로 숨을 고르면서 헐떡이면서 목적지를 향해서 꾸준히 나아가고 있습니다. 사도는 이 달리기 선수의 이미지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사명을 마칠 때까지 그저 꾸준히 숨을 고르며 참아가면서 해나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이 급격하게 올라섰다? 그런 건 사실 없습니다. 영적인 체험을 통하여 갑작스럽게 더 많은 하나님의 은총을 누릴 수 있고 영적인 체험을 통하여 더 마음이 단단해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완결된 신앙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저 꾸준히 말씀에 따라서 영적 생활을 해나가면서 지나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게 섬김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과하게 하지 마세요. 교회에 와서 과하게 하다가 지치면 죽을 때까지 하나님 일을 해야 되는데 과하게 하다가 2년 되고 3년 되고 4년 되고 5년 돼서 지쳐버리면 그거 어떻게 감당할 거예요? 누가 세워줘요? 그때 가서 영적인 힘이 소진돼서 서 있게 되면 그 순간부터는 그 사람은 공동체의 걸림돌이 되기 시작해요. 좋지 않아요. 그래서 자신의 페이스를 꾸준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사도는 이 본문을 통해서 명예로운 군인에 대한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믿음을 지켰다. 믿음을 지켰다라고 할 때 한번 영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부대의 깃발을 들고 있는 사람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 부대의 깃발을 놓지 않습니다. 쓰러뜨리지 않으려고 합니다. 칼을 들고 적군이 다가오는데도 불구하고 적군이 창을 나를 향해서 던지는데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습니다. 손에서 놓지 않습니다. 이것이 믿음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위험의 순간순간에 놓고 도망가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움켜쥐고 두 눈 부릅뜨고 버티는 사람, 자신은 그렇게 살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어디에 가든 무엇을 하든 나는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녀로서 내가 붙들고 있는 것을 놓지 않겠다. 이것이 또한 우리의 자의식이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8절 함께 읽습니다. 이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마련되어 있으므로 의로운 재판장이신 주님께서 그날에 그것을 나에게 주실 것이며 나에게만이 아니라 주님께서 나타나시기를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 주실 것입니다. 자, 우리가 최종적으로 바라는 건 뭔가요? 우리가 최종적으로 바라는 게 아파트 사는 거? 조금 더 큰 평수의 아파트 사는 거? 조금 더 좋은 지역의 아파트 사는 거? 좋은 내 집 갖는 거? 좋은 차를 소유하는 거? 평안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 살아가는 거? 이게 우리들의 최종적인 목적인가요? 만약에 그것이 내 인생의 목적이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신앙생활 잘못하고 계신 겁니다. 혹은 신앙에서 멀어지고 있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들에게 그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금 현재 것으로 감사하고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라라고는 가르칩니다. 어떤 에게는 이런 것들을 주시고 다른 에게는 다른 것들을 주시겠죠. 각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같은 것을 혹은 다른 것을 주십니다. 그런 이 땅에 있는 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가 살아가는 모습을 보이는 것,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들의 삶의 최종적인 목적은 아닙니다. 우리가 기억해야만 하는 것은 최종적인 우리의 소망과 최종적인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 나라에서 의의 면류관을 얻는 것. 그것이 우리의 최종적인 목적 아닙니까? 내가 죽음이라는 그 순간이 오기 전까지 아프지 않고 편안하게 잘 살아가다가 그러면 됐지 뭐. 이거 믿음 없는 사람들 하는 말 아닙니까? 만약에 우리도 거기까지의 관심을 가지고 있다면 그거 예수 잘못 믿고 있는 겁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믿음 아닙니다.
아파도 내 아픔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재료가 되어서 믿음의 사람들이 이 아픔 가운데서도 견뎌내고 이겨내고 참아내고 기뻐할 줄 알고 감사할 줄 아는 이 나의 삶이 아름다운 결실로 나타나게 될 것이라고 믿고, 그리고 그 끝에는 하나님 나라에 가서 하나님께서 씌워주시는 그 의의 면류관을 가지고 영원한 생명을 누릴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최종적인 목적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6장 23절에 보면 하늘에서 받을 너희 상이 크다라고 얘기되어 있습니다. 하늘에 관심 갖지 않는 자, 성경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16절 우리가 함께 보죠. 16절 함께 읽습니다. 내가 처음 나를 변론할 때에 내 편에 서서 나를 도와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모두 나를 버리고 떠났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허물이 돌아가지 않기를 빕니다. 예, 사도의 인생은 참 멋지고 아름다웠습니다. 진짜 멋지죠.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해낼 수 있을까? 대단하다. 훌륭하다. 이거는 신앙을 떠나서 봐도 정말 훌륭한 삶을 산 사람입니다. 이렇게 멋진 삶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멋지다, 훌륭하다라고 할 때 그 멋지다, 훌륭하다가 편안함하고 연결되나요? 사실 말씀드리면 편안한 삶을 사는 사람은 그 어떤 훌륭함도 가질 수 없습니다. 그 어느 누구에게도 영향을 끼칠 수 없습니다. 편안한 삶을 사는 사람은 그 어느 누구의 모델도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이 사도와 같이 어려움을 겪고 고통의 감정을 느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자가 멋지고 훌륭한 삶을 사는 것이고, 그 사람의 인생을 바라보면서 다른 많은 사람들이 그래, 적어도 저렇게 살려고 애써야지, 그렇게 본을 보고 따르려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는 이거 진짜 처참한 상황이에요. 지금 네로 황제 앞에서 자신의 죄에 대해서 유대인들이 고발해서 죄인이라고 잡혀있다, 가택연금 당해 있다가 네로 황제 앞에서 이제 자기 자신을 변론해야 돼요. 그런데 주변에 아무도 없습니다. 아니, 그토록 많이 애쓰고 힘쓰고 살았는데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는 정도가 아니에요. 다 도망가 버렸어요. 네로 황제라고 하는 그 무서운 절대 권력 앞에서 아, 사도와 같이 내가 뭘 합니다, 뭘 합니다 이러던 사람들이 싹 사라졌어요. 자기에게 피해가 올까 봐 도망가 버렸습니다.
우리가 슬픔을 당하거나 아픔을 당할 때 누군가 있어주면 좋죠. 행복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경험해 보니 그렇더라고요. 어찌 되었든 몸이 바스러지는 느낌을 가지고 죽자 하고 예배 나와서 예배 드리고 가는데 오며 가며 그 순간에 나를 차에 태워주시는 분들, 그 고마움은 말할 수가 없더라고요. 우리 모두 그래요. 아프고 외로울 때 누군가 옆에 있어만 줘도 살 것 같아요. 그런데 인생의 순간에는 이런 순간이 있습니다. 분명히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한 명이건 여러 명이건 그 사람이 혹은 그 사람들이 나를 이해해 주지 않는 것 같아요. 분명히 나랑 밥을 먹으면서 재밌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외로워요. 그냥 혼자인 것 같아요. 뭔가를 같이 늘 하는데 그냥 나는 혼자인 것 같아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순간이 인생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순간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면 그 사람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무너짐의 경험이 반복되다 보면 자기 자신을 죽이는 순간까지도 다가서는 것이죠. 그 외로움과 공허함에 지배되면 사람은 견딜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에게는 이 순간을 이겨낼 수 있는 하나의 고백이 있습니다. 우리 17절과 18절 함께 읽습니다. 주님께서 내 곁에 서셔서 나에게 힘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나를 통하여 전도의 말씀이 완전히 전파되게 하시고 모든 이방 사람이 그것을 들을 수 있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사자의 입에서 건져내셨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구원하셔서 그분의 하늘나라에 들어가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분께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기를 빕니다. 아멘. 이게 놀랍지 않습니까? 나랑 같이 뭘 좀 한다고, 나랑 친하다고, 나를 이해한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자기도 전파하겠다고 그러던 사람들이 다 도망가 버렸어요. 나타나지 않아요. 떠나버렸어요. 극심한 외로움에 시달려 있는 그 순간이에요. 내가 수십 년간 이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고 사람들을 섬기면서 참고 인내하고 용납하고 용서하고 가르치고 그렇게 살았는데, 영적인 기쁨을 함께 누리는 줄 알았는데, 이 믿음의 길에 나의 동반자들인 줄 알았는데 나의 위기의 순간에 돌아보니 아무도 남지 않았어요. 그때 사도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 사람들이 내 편이 아니었구나. 저 사람들조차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내주셔서 함께 일했을 뿐이었구나. 결국 하나님만이 나의 편이었구나. 사도는 지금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이 나에게 힘을 주셨구나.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을 내가 버텨내고 이겨낼 수 있게 되는 거구나. 나를 통하여 전도의 말씀이 완전히 전파되게 하시고, 이 말은 무엇이냐면 황제 앞에서 수많은 이방인들이, 수많은 권력자들이 나를 지켜보고 있는데 내가 내 편 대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셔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나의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게 되었으니 이 위기의 순간이 오히려 하나님께서 만드신 기회의 순간이구나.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동일한 한 가지 상황을 놓고 불신자들은 절망하고 거기서 무너져 버리지만 예수를 믿는 사람은 그 동일한 상황에서도 새로운 소망을 바라보고 새로운 사명을 바라보고 새롭게 해석하여 든든하게 서 있을 수 있는 사람, 오히려 담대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어떤가요? 우리 모두 겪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 상황만 좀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때 있습니다. 하나님, 이 문제만 좀 해결해 주십시오. 그럴 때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의 내용을 조금만 바꿔봅시다. 하나님, 이 상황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배우고 무엇을 깨닫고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렇게 질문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하나님, 이 상황을 통해서 나에게 맡겨진 사명이 어떻게 성취될까요? 나는 분명히 압니다, 하나님. 저 사람들은 내 편이 아닐지라도, 영원한 내 편이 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만은 내 편 아니십니까? 그러니 내가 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보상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단순히 최종적이고 종국적인 보상, 영원한 생명이라는 최종적이고 종국적인 보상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또한 보상해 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없다면 너무 지치고 힘들겠죠.
이 땅에서 누리는 순간순간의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감이 없다면 우리는 버티기 힘들 겁니다. 요엘 2장 26절과 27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이제 너희가 마음껏 먹고 배부를 것이다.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한 주 너희의 하나님의 이름을 너희가 찬양할 것이다. 나의 백성이 다시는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이스라엘아, 이제 너희는 알게 될 것이다. 내가 너희 가운데 있다는 것과 내가 주 너희의 하나님이라는 것과 나 말고는 다른 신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나의 백성이 다시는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마음껏 먹고 배부를 것이다. 몸에 기력이 없어서인지 자꾸 뭐가 밤에 먹고 싶어져요. 그래서 이것저것 먹기도 해봅니다. 근데 이러면 안 될 것 같아서 조심하는데 어제는 홍어를 사다 주더라고요. 근데 사실 제가 옛날에는 홍어를 엄청 좋아했는데 어제는 홍어 냄새를 맡자마자 우악! 근데 이제 그거를 내색을 안 하고 모형실에 갖고 왔습니다. 저걸 먹어 치워야 될 텐데. 그리고는 하나를 꺼내서 우걱우걱 다 씹어 먹었습니다. 고추장에 그냥 발라가지고. 식성이 변한 건지 왜 그런 건지 못 먹겠더라고요. 근데 그것을 먹으면서 다 먹고 난 다음에, 먹으면서는 힘들었는데 먹고 난 다음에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마음껏 먹고 배부를 것이다. 내가 저녁 때 이렇게 맛나게 음식을 먹기 시작한 게 언제였었지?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 않습니다. 거의 30 이전까지는 야식이라는 걸 먹어본 적도 없고, 고등학교 때 제가 처음으로 빨간 김치를, 고춧가루를 넣은 김치를 먹어봤으니까 그리고 음식을 마음껏 먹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루마니아 가면서부터 그래도 이것저것 많이 먹어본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면 마음껏 먹고 배부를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사실 자체가 제 인생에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복 아닌가? 옷을 정리하려고 하는데 지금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제가 제 방에 혼자 옷들을 바라보면서 어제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혼자 문 닫고, 미친놈 아니야 이거? 이렇게 옷을 많이 사댔대? 이게 온 방에 가득가득해서 이게 정신 나간 짓을 한 것 같은 생각이 든 겁니다. 정신 나간 거지. 내가 언제부터 이렇게 옷에 관심을 가지고 샀다고 이렇게 많이 사놨어?
근데 또 목양실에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 야, 정말 나 복 많이 받았구나. 옷도 사고 싶으면 사, 먹는 것도 먹고 싶으면 사서 먹어. 좋은 친구들도 있어, 좋은 교우들도 있어. 야, 복 많이 받은 거구나. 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셔서 이렇게 보상해 주시는 거구나. 내가 너희 가운데 있다는 것과 내가 주 너희의 하나님이라는 것과 나 말고는 다른 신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우리의 삶에서 이런 순간순간의 깨달음이 있다면 우리의 삶은 어그러지지 않을 것입니다. 불평과 불만에 점철되지 않을 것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에 빠져서 타인을 비난하지 않을 것이고 외로움과 공허함에 빠져들지 않을 것입니다. 요한일서 5장 4절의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우리 모두는 다 세상을 이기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을 이긴 승리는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입니다. 돈 아닙니다. 권력 아닙니다. 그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